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6월 21일 월요일 절기상 하지였고요. 말 그대로 진짜 해가 한 8시 때까지 좀 남아있었던, 굉장히 좀 낮이 길다라는 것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었던 그러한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한 주 시작 월요일 산림박물관 필드 라이딩 다녀왔고요. 스트라바 지금 들어와 있는데 저의 몇 명 안 되는 팔로워 중에 스댕 허트 형님이 야간 라이딩 다녀오셨네요. 야, MTB도 타시고 로드도 타시는. 그리고 경환님 대전 쪽으로 다녀오셨나 보네요. 예. 그리고 저의 기록 54km 한 2시간 정도. 산림박물관은 사실 제가 입문 첫 해에 합강인증센터도 집에서 출발해서 다녀오는데 1시간 넘게 걸리던 시절이 있었는데, 조금 이제 1시간 안쪽을 돌파하면서부터 마일리지를 늘려야 되겠다 하면서 다녀오기 시작한 곳인데, 일주일에 뭐 한 세네 번씩 산림박물관만 주구장창 다녔었는데, 오늘 모처럼 다녀와 봤습니다. 거의 뭐 자도 타고 이동하기 때문에 평지 구간이고요. uphill 코스는 산림박물관에서 이제 배수장 펌프 넘어오는 곳, 그 이름이 미덕땅골 uphill, 야임마 <laughs> 야임마누엘 금식기도원 uphill. 경사도가 지금 보니까 6.5%, 미덕땅골 uphill은 10%네. 이렇게 높았나? 뭐 사실 그렇게 쉽지 않은 코스이기는 한데, 야, 두 번째 게 조금 더 빡세던가? 잘 모르겠네. <laughs> 하도 오랜만에 가가지고 마지막 간 게 언젠지 지금 기억도 안 납니다. 예, 저의 제일 빠른 기록이 2분 44초로. 예, 근데 오늘 얼마나 다녔지? 2분 58초? 뭐 별 차이 안 나네. 뭐 3분 안쪽은 끊고 있네 그래도. 예, 그리고 야인마누엘 <laughs> 처음 시작하는 uphill이죠. 예, 거기 소고기집도 있고 갤러리도 있고. 짧은 uphill이지만 뭐 경사도가 6.5%, 평균이 6.5%, 1km짜리. 미덕땅골은 한 650m인데 10.2%. 여기가 좀 더 짧고 굵네요. 네, 뭐 여기 다녀왔고요. 내일이 설악그란폰도 접수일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취소 안내가 떴습니다. 내일 2차 추가 접수일이어가지고 같이 갈 사람들이 좀 몇 명 계셔가지고 단체 접수를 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공지사항 보면은 2021년 설악그란폰도 대회를 취소합니다. 코비드 때문에 취소가 됐고요. 인제군에서 뭐 지자체에서 안 된다고 하면 뭐 못하는 거죠. 거기 사는 사람들이 더 중요한 거지. 스텝이나 참가 선수가 항체 형성 기간이 14일이 경과한 사람과 대회일 기준 3일 이내 PCR 검사 음성인 사람으로 한정한다. 아니, 지금 굉장히 많지 않나? 7월에 50대 분들이 1차 예방접종이 실시될 설악그란폰도 참여자 연령대가 50대가 굉장히 많은가 봅니다. 하긴 뭐 MTB 타시는 분들이 많이 참석한다고 하면은 뭐 그 나이대 형님들께서 많으실 것 같기는 한데 안타깝습니다. 뭐 작년에도 취소되고 올해도 취소되고, 그럼 상반기에 진행된 거는 무주그란폰도인가? 그거 하나만 지금 진행됐죠? 다른 거 잘 모르겠습니다. 저 굵직굵직한 대회 언뜻 생각나는 건 무주그란폰도가 얼마 전에 했었던 걸로 기억나고 가장 최근이었죠. 상반기 대회는 그럼 또 전부 다 좀 뭐 캔슬되고 뭐 2월 되고 뭐 그런 상황이 됐고, 사실 이거 설악그란폰도 저 이제 메디오폰도로 접수를 해서 다녀오려고 했는데 이거 끝나고 이제 바로 일주일 후에 진안그란폰도 대회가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그것 때문에 <laughs> 사실 그건 핑계고, 설악은 좀 대단한 대회죠. 제일 빡센 대회인데 여기 그란폰도 나갔다가는 글쎄요, 도가니가 다 작살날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자신이 없고, 하면 하겠죠. 근데 나갔는데 기왕이면 컷오프를 안 당하는 게 가장 궁극적인 목표인데 쉽지 않은 대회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몸이 그 정도까지 될까? 분명히 뭐 200km 정도면 다리 구안와사가 오고 막 그럴 텐데, 또 오르막이 엄청나죠. 여기 구룡령, 뭐 쓰리제 조침령, 익히 뭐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상당히 좀 쉽지 않은 굉장히 어려운 그런 곳을 알고 있는데, 와, 하이 클라이밍이네요. 이거 구룡령은 이 구룡령이 리버스죠? 이미 뭐 한 130km 정도 타고선 이거 20km짜리 uphill하면 죽죠 이거. 예, 자살행위입니다 이거. 보통 인간들이 참석했다가는, 그러니까 어중이 떠중이 다 달려들 수 있는 그런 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란폰도 208km에 획고가, 자, 누적 나온 고도 300, 1100, 와, 구룡령은 1000이 넘네요. 조침령 600, 원래 한 3000 되죠? 설악 그란폰도가? 메디오폰도 메디오폰도 좀 낫죠? 105km. 예, 105km. 여기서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사실 대부분 완만하고 4등급, 2등급, 2등급 정도야. 뭐 이 정도 넘어줘야지. 그란폰도 대 보통, 예, 그란폰도 대에서 2등급 정도는 뭐 한 두세 개씩 나오니까. 예, 뭐 워낙에 좀 단촐하네요. 그란폰도에 비하면 코스파일이. 예, 누적 105km. 뭐 고도는 이것도 뭐 한 원래벌레 뭐 한 2000 정도 잡아야 되겠네요. 그러겠죠? 왜냐면 구룡령이 빠지니까, 구룡령이 하나가 1013이니까 1000 정도 빠진다고 치면 뭐 2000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예, 쉽지 않은 대회인데 어쨌든 취소가 됐습니다. 저는 이거 아니더라도 지금 진안그란폰도, 예, 진안고원, 뚜루두 진안고원. 왜 자꾸 우리나라 대회에 뚜루두루 갖다 붙이는지 모르겠네. 프랑스야? 그냥 여행이라고 그래, 여행. 아니면 뭐 관광이라고 하든가, 아니면 뭐 그냥 진안그란폰도 하든가. 그란폰도, 메디오폰도 약간 의미는 뭐 대부분 아니까 무슨 뜻인지는. 예. 근데 대부분 뭐 이렇게 뚜루두루 갖다 붙이네. 예. 불어잖아요, 불어. 여행이란 뜻이잖아요. 투어. 아니 뭐 여행이죠 뭐. 사실 그란폰도 대회가 어떤 그 성적을 내기 위한 대회가 아니라 참여의 의의를 두고 완주에 이제 목적을 두는 대회이기 때문에 비경쟁 대회잖아요, 우리나라 이런 그란폰도 대회는. 어쨌든 요거는 제가 참여를 지금 신청해놓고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설악이 취소가 됐으니 요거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 홍천 그란폰도도 같은 날인데 요거는 뭐 접수를 제가 못했습니다. 아예 생각도 못했고. 근데 이건 취소 안 되나? 아니, 취소가 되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같은 뭐 강원도 쪽인데 홍천은 되고 설악은 안 되고 좀, 예, 좀 추후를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이 대회도 강원도 쪽이 전부 다 취소를 일괄적으로 한다면 모를까, 어떤 건 하고 어떤 건 취소하고 이러면 좀 또 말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간에 진행되는 대회는 좀 잘 준비가 돼서 진행됐으면 좋겠고, 굉장히 좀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설악이 지금 취소가 됨에 따라서 그러면은 좀 보험식으로 이 대회 저 대회 다 접수하신 분들은 그나마 좀 상황이 나을 텐데 설악 하나만 준비하셨다면은 좀 아쉽겠습니다. 상반기, 뭐 하반기 첫 대회가 설악 그란폰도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예, 거의 뭐 그러면 백두대간 그란폰도 가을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잠깐만, 그것도 얘기가 있나? 백두대간 그란폰도는, 예, 어떻게 되는지.
백두도 뭐 작년에 안 됐었죠? 뭐야? 백두대간 그란폰도는 제가 2년 연속 참 운이 좋게 참여를 했었는데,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2018년, 19년 제가 참여를 했었는데, 아직까지 뭐 별다른 얘기가 없는 것 같죠? 이것도 좀 잘 진행이 되려나 모르겠네요. 작년에 대회 진행했었나요? 오, 진행했었나 보네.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순위가 이렇게 나왔지. 했네 이거는. 잠깐, 나 나갔었나? <laughs> 기억이 안 나네. 19년, 20년 내가 이렇게 나갔었나? 아이, 모르겠습니다. 기억도 안 나네. 뭐가 진행됐다 자꾸 취소됐다 그러다 보니까 뭘 나갔었는지도 잘 기억도 안 나고. 아니, 작년에 나갔으면 마스크 끼고 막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없었습니다. 제 기억엔. 어쨌든 설악그란폰도가 취소됐다라는 소식 전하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